예, 유니버스 어, 익스프레스 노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 차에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대 노블 엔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엔진 오일 점검 한번 해보고요. 으이씨, 줄이 예, 정상입니다. 이게 이것까지 빠져나오냐? 네. 이것은 리타더, 리타더 달린 것은 이 나바우스가 저 앞으로 이렇게 가면 돼요. 제네레타. 예. 시동 한번 더 걸겠습니다. 이 현대 차는 저 엔진은 괜찮은데 이 보대가 좀 썩어요. 예, 이런 데가 다 썩죠. 근데 이 밑에는 안 썩어. 이 밑에는 플라스틱 에프알피라고 한가요? 다 에프알피입니다. 여기는 어, 스틸이고 손님들이 이렇게 뭐 싸갖고 차에 실어 있고요. 예, 짐칸은 좀 고상고가 좀 높아요. 근데 에, 이 차 약점이 뭐냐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강했거든요. 여기다 철판. 이 보강 안 하면 이 안에 합판이 다 썩어요. 오, 육 년 되면 썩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강했어요. 함석으로 보강했습니다.
저는 저 상당히 십 년 넘은 차인데 여기 안 썩었죠. 예, 대시보드 안에다가 대시보드 안에다가 드라이버 십자로 구멍 뚫고 오일 사시로, 예, 오일을 좀 넣어놨어요. 그랬기 때문에 예, 안 썩었습니다. 실내는 그럭저럭 하고요. 이것은 어, 현대버스는 고속버스나 직행버스나 완행버스나 거의 다 똑같습니다. 관광버스도 다 똑같고, 대구차 같은 거는 관광용으로 이렇게 따로 비에이치 십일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여기 이런 거 다시 다시 해야 돼. 냉장고, 운전사 보호가드 다 했어요. 그러니까 차, 차가 만들어져 가지고 나와서 다시 또 작업을 하는데, 예, 제 차 같은 거는 이제 제가 했기 때문에 돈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갔는데 보통 이천에서 이천오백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아까 이렇게 그 철판 썩은다고 그랬죠. 타이어고리. 현대차 같은 거는 오, 육 년 되면은, 예, 여기 뒤에서 두 번째 좌석 여기가, 여기가 뚝 올라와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근데 저는 저 보강을 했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미리 보강을 했어요. 바닥은 깨끗해요. 그대로 십 년이 넘었어도 보강을 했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에서, 에어컨에서 이렇게, 예, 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하시라, 이 하시라로 해서 여기, 여기다가 쟤는, 예, 십자, 저 스틸 보드를, 낫들을, 보도를 끼워 가지고 여기다 심심하면은 오일 사시로, 예, 여기다가, 아, 오일을 붓습니다. 그러면 쭉 타고 내려오죠.
옛날 차들은 옛날에 이십 년 전에 이때는 다 하시라를 타고 온 게 아니라 바로 비닐호스로 해가지고 내려왔는데, 지금은 바로 바로 하시라를 타고 이렇게 내려와 버려요. 그래서 차가 이 앞에가 다 썩어요. 또 이거 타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 이제 구멍을 크게 뚫었잖아요. 근데 이거 뚫지 않으면은 이 안으로 해서 이 알로 해서 저 앞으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렇게 사각 파이프 따라서 갑니다. 그래서 저도 일찌감치 이렇게 했으면은 뚫었으면 되는데, 제가 칠, 팔 년 됐을 때인가 한 칠 년 됐을 때 구멍을 뚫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음, 많이는 안 썩었는데 그래도 많이 썩었습니다. 차가. 지금은 이제 차가 새 차 나오면 바, 바로 이렇게 하셔야 돼. 지금 새 차 나오면은 바로 그 구멍을 뚫어갖고 바로 물이 떨어지게끔. 이게 비 온 날 같은데 이런 데는 이, 이게 아래 구멍이 막혀 가지고 점점 이렇게 차요. 그래갖고 에어컨 닥 터 있는데 거기서 물이 줄줄줄 셉니다. 비 온 날은 그 습도가 많으니까 전부 다요 플라스틱. 이것은 문짝은 이제 스틸, 플라스틱. 이거 옛날 차는 여기 앞에가 반바가 쫙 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반바가 없이 완전 플라스틱. 운전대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타이어고리가, 기아차는 타이어고리가 쫙 있거든요. 플라스틱으로. 근데 현대차는 없어. 그래서 여기가 그냥 그 양철 하나 대고 합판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 철판 보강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 여기가 잘 썩는데 거의 안 썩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철판 보강했습니다. 그리고 쇼바를, 이 쇼바가 예, 가스 쇼바예요.
가스 쇼바나 오일 쇼바나 가격 차이가 하나에 한 팔천 원인가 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팔천 원 더 주고 가스 쇼바를 올렸더니 낭창낭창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 탱크가 자꾸 이제 이 밑에가 저 커버가 있거든요. 이게 습도가 차고 막 그러니까 기름 탱크가 썩어버린 게 이 커버, 언더 커버 뜯어내버렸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십 년이 넘었어도 그렇게 뭐 녹나고 그런 데는 별로 없는데, 지금 뭐 고속이나 직행 보대들 보면은 아, 옆에가 다 썩더라고요. 옆에가 다 썩어. 기아차나 현대차나 얘가 다 썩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 썩고 하려면은 처음에 차 출고해 가지고 바로 바로 여기다 십자 드라이버로 십자 드라이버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예. 예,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여기 이런 데 있죠. 예? 여기다 구멍을 뚫어 갖고 여기다 오일 사시로 한 열대 번 쏴버리면 쫙 그리 오일이 내려가겠죠. 이 안에가 보도 안에가 그 거시기 스펀지가 들어가지고 그 습기를 다 빨아먹고 있다가 그 녹이 나더라고요. 제 차는 저 십 년이 넘은 차인데 아직 제가 처음에 출고해 가지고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만, 이거 그냥 누구한테 팔라기도 아까워 갖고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앞에 이런 거 충전기죠. 마이크, 뭐 테레비, 이거 다 제가 이렇게 설치한 겁니다. 좀, 좀 어설프죠. 그래서 돈 안 들이고 돈 벌어야지. 영업용은, 영업용은 차에 대해서 신경 써버리면 돈 안 돼요. 얼싸 농협 끝나고 청무가 또 영암때 하다나 사진에 또 혹시 뭐 빠진 거 있는가 한번 싹 훑어봐야 돼. 이것도 뭐 전화기나 하나 놔두고 가면 갖고 와라 마라 하죠. 선반에 해갖고 쓰레기들 이렇게 싹 씹어 갔네. 아이고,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광고 하나 하고 갈게요. 전국 유람선 승선권 실시간 할인 예약센터 고객센터 일오팔팔 이일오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